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에 응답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 기도나 다 하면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조건인지, 그래서 우리가 그 조건을 알아서 날마다 응답받는 기도 생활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조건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기도의 조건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웃 사람들, 이웃 아이들이 아무한테나 가서 아저씨, 아줌마, 뭐 필요한데 돈 좀 주세요. 뭐 주세요 하면 그 사람들이 말할 거예요. 얘야, 왜 나한테 와서 뭘 달라고 하냐? 너희 엄마 아빠한테 가서 말해라. 그렇게 말할 거 아니겠어요? 자기의 자녀가 달라면 주지만 그러나 이웃집 아이가 달라고 하면 줄 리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구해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필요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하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어떤 기도이든지 다 들어주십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기도의 조건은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죄를 왜 회개해야 하느냐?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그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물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기도하든지 다 들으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기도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우리의 마음속으로 하는 기도까지 다 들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꼭 큰 소리로 부르짖어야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작은 소리로 기도해도 들으시고 심지어 마음속으로 하는 기도까지 하나님이 다 들으세요. 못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안 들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이 없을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죄가 있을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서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막혔다는 것입니다. 수도관이 막혀서 수돗물이 안 나오는 것과 같고 전기줄이 끊어져서 전기가 안 들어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전기줄을 잇고 수도관을 뚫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를 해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를 먼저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사이를 다시 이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죄를 해결, 해결합니까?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가 죄를 범하였을 때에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자백이라고 하는 것은 내 스스로 내 죄를 하나님께 고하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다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죄요. 또한 우리가 이웃에게 범한 죄에 대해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걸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죄만 입술로 고백한다고 다 용서받는 것이 아니고 의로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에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죄를 범하였을 때에 이웃들에게 죄를 범했을 때 내가 도둑질한 것은 도둑질한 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웃들에게 그것을 갚아주어야 합니다. 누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아프게 했으면 그 상한 마음을 위로해주고 그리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진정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내 이성으로 기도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욕심으로 구할 수 있고 잘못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실 때에는 성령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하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성령님의 감동으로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주실 때에 우리가 그 소원을 붙들고 기도하면 백 퍼센트 응답받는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될 것이라는 확신이 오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서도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과연 들으실까 하는 의심이 생겨질 때는 그런 기도는 잘 응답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유익이나 정욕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할 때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면 기도할 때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만약에 물질이 필요한데 돈이 필요한데 하나님 앞에 돈을 구하면 안 되, 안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면 나의 건강을 위해서나 또 물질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되느냐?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우리의 몸 자체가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의 건강을 위한 기도는 건강을 잃어버리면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달라고 할 때 나의 육체 정욕을 이루기 위하여 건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건강을 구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같은 것을 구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될 수 있고 또 육신의 정욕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자세로 기도하느냐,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든 사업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기도하든 무엇을 위해 구하든 그것이 나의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구하는 것이라면 돈을 구하든 건강을 구하든 사업을 위해 구하든 하나님은 다 응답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어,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하면서 때때로 우리는 어, 도중에 쉽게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포기할 때가 많이 있는데, 그러나 기도할 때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 말씀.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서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아멘. 우리는 선지자 엘리야에 대하여 알고 있기를 그는 특별한 사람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저 엘리야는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면 즉각 응답이 되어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제단에 제물을 태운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어지고 쉽게 쉽게 응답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을 압니다. 야고보서에 보면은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또한 기도할 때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는 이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한 다음에 하늘에 아무런 징조도 없고 그저, 어, 태양빛만 뜨겁게 내리쬐는 그런 구름 한 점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가 산에 올라가 기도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환을 시켜서 저 바다 쪽을 바라보아라. 구름이 떠오르는지 보아라. 이 사환이 언덕에 올라가서 바다 쪽을 쫙 보니까 아무런 구름이 없어요. 선생님 아무런 징조가 없나이다. 알았다. 또 한참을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바닷가에 또 구름이 저 서쪽 하늘에 구름이 떠오르는지 봐라 하고 말할 때 사환이 또 언덕으로 올라가서 바라보니 아무런 징조가 없어. 또 선생님 아무런 징조가 없나이다. 그렇게 하기를 무려 일곱 번이나 반복한 것을 봅니다.
한두 번 기도해서 응답되어지지 않는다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그렇게 엘리야도 일곱 번씩이나 간절하게 기도해서 응답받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나의 욕심을 위하여 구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이루어질 때까지 오랜도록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응답받는 기도 생활을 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기도의 사람으로 세우셨으니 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이 응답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대통령 선거가 한 달여 남짓 남았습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나라 이 백성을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이 나라 이 백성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좋은 대통령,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진실한 대통령을 세워주셔서 이 나라가 미래에 장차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로 계속되게 발전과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이끌 수 있도록 좋은 지도자를 뽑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